네, 안녕하세요. 마음채널 이정민입니다. 오늘은 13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고요. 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상담에서 무슨 얘기를 하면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상담이 어떻게 이제 한 세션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전혀 제대로 이렇게 접해본 적이 없잖아요. 물론 이제 TV라던가 영화, 드라마 이런 데서 상담하는 장면이 이렇게 짧게 짧게 나오기는 하지만 그걸로는 충분히 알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담에 오시면 어떤 얘기를 해야 되죠? 네, 무슨 얘기를 하면 되나요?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상담에서 어떤 이야기를, 무슨 이야기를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가서 천천히 상담자하고 이제 질문하고 대답하면서 <clears throat> 당연히 이제 알게 되실 거예요. 상담자분께서 친절하게 어떤 얘기를 하면 되는지 알려주실 거거든요. 근데 제가 굳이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미리 <clears throat> 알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시면 상담 회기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내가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상담에서 도움이 된다는 걸 미리 알고 고민하고 준비하셔서 가서 얘기를 하시면 더 효율적으로 상담이 이루어질 거고, 그러면 상담 전체 받아야 되는 회기수가 줄어들면 여러분도 비용도 줄어들고, 네, 시간적인 노력도 줄어들고 그런 의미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가볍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 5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어요. 네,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는 건 첫 번째는 나의 주요 고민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되게 지금 상담 받으러 오게 된 계기나 어떤 고민, 이슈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 갔을 때는 내가 어떤 것 때문에 상담 받을 결심을 하게 됐는지 나의 주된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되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실수록 좋은데요. 예를 들어보면 저는 최근에 애인하고의 갈등 때문에 상담을 신청하게 됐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애인과의 갈등이라는 말이 사실 너무 많은 것들을 포괄하는 말이에요. 이 갈등이 실제로 물리적인 폭력이 오갔다는 건지 아니면 말싸움을 했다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헤어질까 말까 할 정도의 그런 심각한 그런 갈등이 있었던 건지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담 가기 전에 구체적으로 내 고민을 어떻게 잘 이해시킬까, 이거를 한번 생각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최근에 제 애인이 바람을 피우게 됐는데 제가 그 일을 겪고 당연히 헤어지려고 마음 먹었는데 너무 정들고 그래서 헤어지지는 못하겠어서 계속 사귀게 됐다. 근데 사귀고 나서 계속해서 나는 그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서 자꾸 나도 모르게 의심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싸우게 되고 그래서 지금 갈등이 계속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 사실 이 정도만 얘기를 하면 상담자는 더 구체적으로 여쭤볼 거예요. 아, 의심을 한다는 게 어떤 행동을 하는 거냐, 그리고 그때 어떤 것 때문에 싸움으로 연결되는 거냐, 그래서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자꾸 제 애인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핸드폰을 보게 된다거나, 핸드폰을 보고 약간 의심스러운 거에 대해서 물어본다거나, 그러면 상대가 예전에 처음에는 잘 답을 해줬는데 이게 길어지다 보니 요새는 나한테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되게 화를 낸다. 어떤 말로 화를 낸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서로 오간 그 말들, 멘트까지도 이야기를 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구체적으로 아는 게 상담자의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아니고요. 아주 구체적으로 들어야지만 내담자분이 호소하는 그런 고민이 어떤 고민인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고, 이해를 해야지만 적절한 해결책을 같이 찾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구체적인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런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의 원하는 목표상을 좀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도 하시고, 그래서 예를 들면 앞에 예시 같은 경우에 내가 그래서 이 상담 만약에 10회기라고 하면 10회기를 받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하고 싶다. 남자친구를 더 이상 의심하고 싶지 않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그냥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저 혼자 독립적으로 잘 살고 싶어요. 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등등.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목표의 모습을 가지고 상담에 가시면 좋고, 그거를 상담자하고 상의를 하시면 좋아요. 나 혼자 생각하고 끝이는 게 아니라 상담자분이 아마 여쭤볼 거예요. 기본적으로 상담에서 1회기에 목표를 여쭤보게 되어 있어요. 네, 교과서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쭤볼 테니까 그때 생각해 가신 목표를 말씀하시고, 상담자가 그거에 대해서 아, 좋습니다 할 수도 있고, 아, 그 목표는 이러이런 면에서 누구씨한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상담자랑 상의를 통해서 목표를 또 좀 바꾸어 나가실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1번, 2번, 주요 이슈, 주요 고민이랑 그 내 목표, 이 두 가지가 명확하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냐? 만성적으로 쭉 계속 우울감이나 무력감이나 불안이나 이런 것들에 시달리셨던 분들은 특별하게 이제 와서 어떤 주요한 고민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떤 삶의 목표나 희망이 잘 느껴지지도 않고, 근데 너무 힘들다. 그런 경우에는 그냥 그 말씀을 솔직하게 상담자분에게 하시면 됩니다. 사실 우울한 지는 좀 됐는데 원인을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상담자분이 그걸 찾아갈 수 있게끔 질문을 해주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미리 좀 생각해 가면 좋은 건 내가 언제부터 이런 상태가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그 당시에 뭔가 계기가 있었는지, 그리고 긴가민가 하지만 이게 원인이 아닐까 하는 부분이 있는지, 요거 세 가지 정도는 생각해 가시면 상담자분이 질문을 막 할 때 잘 대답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 부분은 거의 모든 상담에서 많이 다뤄지지 않을까 싶은데, 나의 원가족과의 관계, 내가 자라온 환경, 이 부분을 상담에서 이야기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네. 아무리 이제 현재의 고민을 가지고 상담을 받으러 가도 그 과거의 나의 어떤 자라온 경험과 현재의 고민을 딱 떨어뜨려 놓고는 생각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과거 자라온 환경에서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 해도 상담자는 웬만한 기본적인 것들을 탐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부터 일단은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원가족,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자라온 과정이 대략적으로 어땠는지, 그 당시에 뭐 폭력이나 학대는 없었는지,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부모님하고 관계가 어땠는지, 뭐 부모님을 일찍 여의거나 부모님이 갈등이 심했거나 이혼을 하시거나 등등, 뭐 알코올 문제나 도박 문제가 있었거나 이런 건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는 과정이 대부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내가 상담에 가면 나의 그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 과거를 좀 탐색할 필요가 있구나라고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가시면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조금은 더 편하실 거예요. 이 말씀을 굳이 왜 드리냐면 원가족 이야기하는 걸 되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 지난 일인데 그 힘든 걸 다시 끄집어내고 싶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왜 그런 것들을 탐색해야 되는지를 좀 이유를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네 번째랑 비슷한데요. 나의 과거 트라우마들에 대해서 상담자랑 좀 다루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앞에 영상들에서도 몇 번 간단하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내 트라우마에 대해서 이렇게 좀 떠오르는 거 있잖아요. 내가 살면서 제일 좀 마음의 상처를 입었던 경험들, 이런 것들을 상담에서 아마 주로 다루게 되실 거예요. 네. 여기서도 중요한 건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셔야 돼요. 제가 중학교 때 왕따를 당했거든요. 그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렇게만 얘기하면 사실 상담자는 충분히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몇 명이 나를 어떻게 괴롭혔고, 괴롭힘의 수준은 어땠는지, 맞았는지, 말로 괴롭혔는지, 아니면 나를 소외시킨 건지, 그 당시에 나는 어떻게 대처했는지, 네, 여러 가지 이런 진짜 그 당시 상황을 이렇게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묘사해서 상대방이 충분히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내가 느낀 것들을 상담자가 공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상담자 입장에서는 여러분을 훨씬 더 빨리 이해하실 거고, 그러면 상담은 더 빨리 진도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상담을 받으시면 여러분이 더 치료를 효율적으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